먼저 자리에 앉아서 시작합니다. 매트 긴 방향으로 두 무릎 사이를 조금 넓게 열고요. 발등 바닥에 낮춰주세요. 천천히 두 손을 앞쪽으로 뻗어서 발라아사나 아기 자세. 가슴을 바닥 쪽으로 호흡을 깊게 이어가 봅니다. 우리의 숨이 조금 더 몸 전체의 순환도 원활하게 만들어줄 수 있게 얕아져 있던 나의 호흡을 조금씩 편안하고 깊게 만들어 보세요. 숨을 들이마실 때 갈비뼈 사이로 허벅지 안쪽을 조금 밀어내듯 가슴을 크게 확장해 주시고요. 내쉬는 숨 천천히 허벅지 사이에서 갈비뼈를 중앙으로 닫아줍니다. 한 번만 더 숨 들이마시고 마신 숨 비워냅니다. 가슴 부드럽게 바닥으로. 이제 열 손가락 매트 앞쪽에서 활짝 펼쳐 매트 짚어주시고요. 천천히 마시는 숨에 상체에 들어서 어깨 손목 위로 그대로 무릎은 골반 아래 tabletop 포즈. 발등을 바닥에 낮추신 상태에서 발등으로도 바닥 한번 밀어내주세요. 숨을 들이마시면서 양쪽 옆구리를 길게 뻗어내주시고요. 꼬리뼈에서부터 정수리까지도 곧게 뻗어냅니다. 고개가 아래로 숙여져 있거나 너무 들려있지 않도록 목 뒤쪽까지 평평하게. 이제 한 호흡 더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손으로 바닥을 밀어서 척추 마디마디를 둥글게 고양이 자세. 마시는 숨에 꼬리뼈 하늘을 향해서 가슴 앞쪽으로 열어서 소자세. 다시 한 번 더 내쉬는 숨에 등을 둥글게 몸을 부드럽게 깨워냅니다. 들이쉬면서 엉덩뼈 멀리 척추 마디마디 열고 가슴 열어서 고양이 자세. 내쉽니다. 등을 둥글게 말아냅니다. 하늘을 향해 시선 배꼽 바라보고 한 번만 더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꼬리뼈 아래로 등을 둥글게 밀어내고 이제 천천히 들이마시는 숨에 척추 바닥에서 평행하게 tabletop 포즈로 돌아오고 이제 천천히 두 발끝을 세우고 한 손 한 손 짚어서 무릎으로 서줍니다. 허벅지가 뒤로 기울어지지 않게 골반의 앞쪽 조금 더 밀어내 주시고요. 발끝에 체중 실어주세요. 상체도 곧게 세워주고 이제 양손을 허리 뒤쪽으로 가져가서 측면이 아닌 뒤쪽을 받쳐줍니다. 팔꿈치가 열리지 않고 팔꿈치 뒤로 모아서 어깨 가슴 한 번 더 열어주세요. 발끝바닥 단단히 밀어내고 숨을 들이마시면서 허벅지 앞쪽으로 조금 더 밀어내봅니다. 골반도 앞쪽을 향해서 그리고 손으로 허리를 조금 더 앞으로 위로 밀어주시고요. 우스트라사나 가슴의 앞쪽, 목의 앞쪽을 열어서 면역력을 강화하는 자세. 천천히 그대로 계속해서 허벅지 앞쪽으로 밀어서 이제 가슴 천장을 바라볼 수 있게. 턱을 살짝 당겨서 머리 뒤쪽도 조금 더 뒷벽을 밀어내듯 거기에 계셔도 좋아요. 한 손 한 손을 뒤꿈치로 가져가서 뒤꿈치 짚어주시고요. 이때 엉덩이가 뒤로 가라앉지 않도록 허벅지를 충분히 앞쪽으로 밀어내주세요. 어깨 가슴 활짝 열고 거기서 턱끝은 살짝 당기고 쇄골을 조금 더 턱이 있는 쪽으로 밀어내줍니다. 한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 날개뼈 조금 더 뒤로 끌어당겨 주세요. 한 번 더 들이쉬고 내쉽니다. 엉덩이 조여서 골반 앞으로 한 번만 더 숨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이제 천천히 다시 허리 뒤쪽을 잘 짚어주시고요. 그대로 턱끝 당기고 가슴 정면 향해서 골반 세워주세요. 발등 바닥에 내려놓고 엉덩이 뒤꿈치 위로 상체 아래로 숙여서 손등 발등 옆으로 잠시 휴식합니다. 나의 호흡을 허리로 보내주듯이 조금 더 복부 허리 깊숙한 곳까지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한 번 더 허리 긴장 풀어내며 숨을 내쉽니다.